5060대 빚내서 주식 뛰어든다 진짜 괜찮을까? 전문가의 진짜 답변. 요즘 주식 시장을 보면 익숙한 얼굴들이 눈에 띕니다. 퇴직한 선배, 오랜만에 연락 온 동창, 그리고 손주 사진을 보여주던 이웃까지. 그들이 한 손에 커피 대신 스마트폰을 들고 주가를 보고 있습니다. 다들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지금이 기회라고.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뒤처진다고. 하지만 전문가의 시선은 조금 다릅니다. 기회처럼 보이는 순간일수록 위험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지금의 증시는 유동성으로 만들어진 불장입니다. 돈이 풀리면 시장은 오르고 오르면 사람들은 더 들어옵니다. 이 상승은 실적보다 심리가 앞선 상승입니다. 특히 50대와 60대에게는 노후 불안이 이 상승장의 불씨가 됩니다. 퇴직금이 남아있고 시간은 줄어들었고 불안은 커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본시장에서 불안은 언제나 돈보다 빠르게 무너집니다. 오늘은 이 불안의 시대에 진짜 살아남는 법, 전문가의 전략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첫째, 빚으로 투자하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원칙이 아니라 생존의 조건입니다. 대출이 있으면 수익률이 아닌 상환일이 당신의 시계를 움직입니다. 이자는 시간을 갉아먹고 심리적 여유를 없앱니다. 투자는 기다림의 예술이지만 빚은 기다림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노후 자금은 절대 빚과 함께 움직여선 안 됩니다. 투자는 남는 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잃어도 버틸 수 있는 돈으로 해야 합니다. 그 돈이 없다면 지금은 공부할 때입니다. 둘째, 주식보다 구조를 공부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개인은 기업보다 차트를 먼저 봅니다. 하지만 주가는 감정이고 기업은 구조입니다. 코스피가 오르든 내리든 결국 남는 것은 구조를 이해한 사람입니다. 지금 시장의 돈은 반도체와 인공지능, 2차 전지, 그리고 방산 같은 미래 산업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테마는 이미 가격의 기대가 반영된 상태입니다. 늦게 들어가면 주가가 아니라 기대를 사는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금은 오르는 종목보다 남는 구조를 찾아야 한다고. 이익을 내는 기업, 부채 비율이 안정된 기업, 그리고 꾸준히 배당을 주는 기업이 결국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투자란 상승에 올라타는 일이 아니라 하락에서도 버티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셋째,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50대와 60대는 단기 시세 차익보다 매달 들어오는 흐름이 더 중요합니다. 노후는 수익보다 유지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월세, 소액 배당, 프리랜서 수입, 재능 강의, 중고 거래까지도 훌륭한 현금 흐름입니다.
시장 상황과 상관없이 꾸준히 들어오는 돈이 있다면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심리적 여유는 곧 투자 여유로 바뀝니다. 현금 흐름이 있는 사람만이 위기 때 기회를 잡습니다. 넷째, 정보의 홍수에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요즘 유튜브, 커뮤니티, 뉴스 모두가 주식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의 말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상황입니다. 당신의 나이, 소득, 건강, 가족, 부채 상황이 다르다면 전략도 달라야 합니다. 누군가의 성공 공식을 따라 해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의 타이밍이 당신의 인생 타이밍이 아닙니다. 정보를 취사 선택하고 매일의 시세가 아니라 자신의 방향을 점검해야 합니다. 시장은 하루에도 수없이 변하지만 당신의 목표는 평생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공포와 탐욕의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사람은 오를 땐 더 오를 거라 믿고 내릴 땐 끝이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시장은 늘 그 반대로 움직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탐욕이 넘칠 때 두려워하고 두려움이 넘칠 때 용기 내라. 하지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균형을 잡기 위해선 반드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목표 수익률과 손실 한도를 미리 정하고 감정이 아닌 계획으로 거래해야 합니다. 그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시장에서 살아남습니다. 여섯째, 노후 투자에 적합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합니다. 퇴직 후의 자산은 공격형보다 방어형이 되어야 합니다. 주식이 전부가 아닙니다. 국채, 배당주, 금, 리츠, 그리고 단기 예금까지 포함해 자산을 나눠야 합니다. 한쪽이 흔들릴 때 다른 한쪽이 버티게 만드는 것이 진짜 안정입니다. 수익보다 변동성을 낮추는 것이 장기 생존의 열쇠입니다. 투자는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지키는 기술입니다. 노후의 자산은 공격이 아니라 방패로 사용해야 합니다. 일곱째, 심리와 시간 관리가 투자보다 더 중요합니다. 시장은 숫자의 세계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감정의 전쟁입니다. 하루 종일 주가를 보고 불안해하는 사람은 결국 판단력을 잃습니다. 주식은 24시간 생각할 대상이 아닙니다. 정해진 시간에만 확인하고 나머지는 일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건강한 리듬이 있어야 돈도 지켜집니다. 시간을 지키는 사람만이 돈의 흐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이야기해 봅시다. 50대와 60대에게 주식은 꿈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 현실을 빚으로 세우면 꿈은 악몽이 됩니다. 노후의 투자란 모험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불안에서 뛰어든 투자는 반드시 후회를 남깁니다. 돈을 불리기 전에 나를 지키는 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지금은 올라탄 사람보다 빠질 때 덜 다치는 사람이 현명한 투자자입니다. 경제의 바다는 언제나 파도가 있습니다. 지금은 바람이 거세지만 방향을 잃지 않으면 반드시 항구에 도착합니다. 당신의 노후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빚의 방향을 멈추고 공부와 구조로 바꿔야 합니다. 오늘 멈추는 용기가 내일의 자유를 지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시간이고 시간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평안입니다. 시장은 흔들려도 당신의 삶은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경제적 자유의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판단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의 경고이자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